아씨, 리프트가 없으니까 계속 밑에 기어 들어가서 해야 되니까 겁나 힘드네. 자, 엔진오일은 이미 다 뺐습니다. 이렇게 기울여 가지고 오일 필터에 있는 잔유도 다 제거했고, 조립하고 이제 엔진오일 넣어볼게요. 오일 필터를 장착을 했습니다. 장착을 했는데, 제가 오일 필터 가를 거라고 요 오일 필터 이 탈착기를 구입을 했는데, 에이씨, 별로 그닥, 예. 안 되는 건 아닌데 이게 별로 안 좋아. 예, 제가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, 요거는 혼다 순정 오일 필터죠. 얘가 순정 오일 필터가 한 22,000원에서 25,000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해요. 근데 요거는 뭘까요? <laughs> 요거는
빨간색 이쁘죠? 예, 나이 먹으니까 빨간색이 좋아지더라고. 와인 레드 컬러 단색, 예, 무광입니다. 예, 요게 그 추가 컬러가 추가됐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웨그 로고가 없는 것은 정품이 아닙니다. 예, 왜냐면 빨가니까 사람들이, 다른 운전자들이 또 눈에도 확 띄고 하니까, 예, 안전상으로도 좋고.
요거는 모닝 엔진오일 필터입니다. 그런데 포르자350 엔진오일 필터와 호환이 가능하다. 그리고 현재 필드에서 써먹고 있다. 심지어 얘가 성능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얘가 용량이 조금 더 커요. 그래서 예, 제가 일단 제 바이크에다가 써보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릴게요. 함부로 이제 일단 순정은 안전빵이니까 제가 예, 모닝 엔진오일 필터를 껴보고 문제가 생기면 안 되지만, 예, 이미 이제 검증은 됐는데 제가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. 근데 지금 이미 예, 요걸 많이 끼십니다. 얘는 얼마? 2,000원. <laughs> 자, 이제 오일을 넣어봅시다.
포르자가 한 1.2에서 1.3리터 정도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한 깡 조금 더 들어가죠. 넘치면 안 되니까 살살. 요거 이 뚜껑을 올릴 때 한 손으로 하려니까 이거 올릴 때 좀 살살 해서 유익해요. 너무 너무 힘 줘가지고 팍 하면 이게 폭 빠지는 수가 있어요.
포르자 350을 타고 일요일 저녁이긴 하지만 와, 이렇게 한산할 수가 있나 싶습니다. 꽤나 잘 나가던 어시장이었는데, 그러니까 일단 가게 문을 연 데가 몇 군데 안 되고요. 이게 손님이 있는 곳이 한 군데밖에 안 되는 것 같아.
엔진오일 필터가 순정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어저께 100km 타고 혹시라든가 요 부분에서 누유가 있는지 좀 살펴봤는데 깨끗합니다. 예, 오일 떨어지는 흔적 없죠. 예, 좀 정상적으로 잘 장착이 된 걸로 보입니다.
창후항 맞네. 어우, 망둥어가 꽤 큰 게 걸렸습니다. 뻘에 다 묻어가지고. 예, 제가 지금 엔진오일 필터를 모닝 걸로 갈고서 2000km를 조금 더 탔습니다. 여기 보시면 2124km를 탔고요. 그리고 아직도 엔진오일 필터는 모닝께 달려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전혀 이상 없이 주행을 잘 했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실제로 제 바이크에다가 교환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본 결과 아주 잘 된다. 큰 이상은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